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흥시 공정무역협의회 대표를 맡고 있는 윤선혜라고 합니다. 만나뵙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저희 시흥시 공정무역협의회는 이천십칠 년 그냥 시민 모임에서 출발을 하게 되었고요. 어, 교육과 캠페인 활동을 해오던 중에 이천십팔 년에는 어, 기관단체들이 모여서 협의회를 구성하여서 어, 포트나잇을 진행하는 활동을 하였고요. 이천십구 년도에는 본격적으로 협의회를 발족하게 되어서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이 협의회를 기반으로 하여 어, 시의회를 방문하는 등 여러 가지 활동으로 공정무역 조례를 만들었고, 어, 이천이십 년 구월에는 시흥의 공정무역 마을도시 인증을 받는 데에 어, 일조를 하였습니다. 또한 공정무역, 음, 마을도시 인증을 받으면서 저희의 공공기관인 시흥도시공사가 같이 인증을 받게 되면서 협약기관으로, 어, 저희와 협약을 맺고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시흥 공정무역협의회는 시흥에서 활동하시는 여러 엔지오 단체와, 어, 기관 단체들, 공공기관들이 같이 모여있는 협의체로서 시흥에서 공정무역을, 음, 좀 더 알리고 시민들에게 공정한 인식을 확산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활동들을 펼쳐내고 있습니다. 저희 시흥시에서는 상시적으로 캠페인과 교육을 진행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번 포트나잇 때는 더욱 집중적으로 그 행사를 진행을 하기로 하였는데요. 어, 열세 개 판매처에 오프라인으로 판매처에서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요. 시흥시 자체에서 캠페인 키트를 만들어서 그 판매처에 제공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어, 학생들이 참여하는 교육과 공공기관, 어, 기관단체들이 저희에 신청을 하면은 그쪽에 파견을, 활동가들이 파견을 나가서 공정무역 교육을 진행하는 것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시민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온라인 공정무역 체험 클래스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체험 클래스에서는, 어, 공정무역 초콜릿 만들기 키트, 그리고 공-, 공정무역 커피 방향제 만들기 키트를 제공하여서 같이, 어, 선생님들과 같이 온라인으로 만들어보고 공정무역 이야기를 하는 체험 행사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시흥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리면서 저희가 오늘도 협의회 회의를 했는데요. 어, 요번 포트나잇이, 어, 오프라인으로 스-, 전면적으로 행사를 진행하게 되면 참 좋았겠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온라인으로 진행되어서 안타깝긴 하지만 잘 진행되어 보기를, 예, 바라봅니다.
네, 저희 시흥시는 내년에 공정무역 마을도시 재인증을 받는 해입니다. 그래서 올해부터도 지금 어, 공공기관 중에서도 또 한 군데가 제, 음, 마을도시 인증을, 기관 인증을 받기 위해서 어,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다양한 공정무역을 위한 활동들을 계획해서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시흥 시민분들도 참여를 해주시고, 특히 내년도에는 저희가 경기도에서 참여 예산으로 받은 예산으로 공정무역 카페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어, 홍보 많이 할 거고 여러분들한테도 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음, 관심을 가지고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흥시는 공정무역을 함께 실천합니다. 공정무역 화이팅!
공정무역해요.